꽃 무릇으로 유명한 길상사를 함박눈이 내리는 날 다녀왔다. 요종 대원각을 기생 김영한이 법정 스님께 헌사했다 해서 더욱 유명한 길상사이다. 술과 고기 냄새가 진동을 했던 곳에 대법당 극락전이 고즈넉하게 자리 잡고 있다. 여인들이 옷을 갈아입던 곳에서는 맑고 장엄한 범종 소리가 울려 퍼지는 팔각정이 세워져 있다. 첫눈 내리는 날 길상원 뒤편에 유고를 뿌려달라던 곳에 기생 김영한, 법명 길상화 공덕비가 백석의 시와 함께 눈을 맞고 있다. 그녀의 유골이 뿌려진 곳이라 더욱 애잔한 마음이 든다. 연민의 공간이다. 법정 스님의 처소인 진영각 가는 길은 붉은 꽃무릇 대신 하얀 눈꽃들이 반긴다. 맑고 향기롭게 살라는 무소유의 가르침을 알려주려는 듯 소박한 스님의 유품과 저서들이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법정 스님의 유골이 모셔진 진영각을 찾아 위안을 얻고 간다. 자비의 공간으로 충분하다.
길상사를 가끔 왔는데요. 어, 오늘 특히 눈 오는 날 길상사가 생각이 나고 길상사에 눈 오는 날 와서 다시 한번 이 법정 스님의 존영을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성모상과 관음보살상을 함께 만든 최종태 조각가의 관음보살상에서 미륵 반가상의 모습을 본다. 설송과 길상보탑의 모습은 그림같이 아름답다. 겨울 눈 내리는 길상사에서 위안을 얻고 온다.